안녕하세요. 한국은행은 지난 시월 디지털 시대의 화폐, 혁신과 신뢰의 조화라는 제목으로 스테이블코인 백서를 발간했습니다. 이 백서에서는 스테이블코인이 가져올 수 있는 일곱 가지 리스크에 대해서 다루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일곱 가지 리스크에 대해 깊이 공감해 주셨고 다양한 질문과 의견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셨던 내용에 대해 답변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널리 쓰이고 있는 현상은 스테이블 코인이 지급수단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보여주는 걸까요?
네, 혁신 잠재력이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달러 스테이블코인이 미달러와의 대용재로 쓰이는 건지 아니면 블록체인이라는 생태계에서 혁신적인 결제 수단으로 쓰이는 건지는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아이엠에프가 분석한 달러 스테이블코인의 유출 경로를 보면요. 대부분의 스테이블코인이 북미 지역에서 오백사십억 달러가 빠져나왔어요. 그리고 이 돈은요, 다시 아시아 지역으로 이백팔억 달러, 아프리카 및 중동으로 팔십육억 달러, 그리고 남미 지역으로 백억 달러 등으로 유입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달러 스테이블코인의 수요가 스테이블코인이라는 혁신 지급 서비스에 대한 수요일까요? 아니면 달러 대체제로서의 수요일까요? 물론 스테이블코인이 기존 달러 환전 시보다는 간편하고 비용도 저렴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확산으로 규제를 우회한 국가 간 자본 이동이 쉬워졌다는데 사실인가요?
네, 국경 간 자본이동이 자유로운 국가든 이를 규제하던 국가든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현금을 직접 들고 나가는 게 아니라면 반드시 은행 등 금융기관을 통해야만 해외로 자금을 보내거나 받는 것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이 이 견고한 금융 시스템에 균열을 냈습니다. 금융기관을 통하지 않고도 여러분이 국경 너머 낯선 사람과 안심하고 그것도 익명으로 직접 돈을 주고받을 수 있게 된 거죠. 즉, 국경 간 자금 거래가 마치 이메일처럼 간편하고 빨라진 데다 무엇보다 은행이라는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지 않고도 가능해지니 그만큼 규제 우회가 쉬워졌다는 뜻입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도입되면 자본 유출 위험이 더 커질까요? 어차피 해외로 가져갈 목적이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쓰지 않을까요?
네, 자본을 몰래 유출하려는 사람들이 세계 어디서나 쓸 수 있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선호할 것이란 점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선호도뿐 아니라 실제 접근성도 중요한데요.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도입되면 접근성이 더 좋아질 수 있다는 게 저희의 판단입니다. 흔히 이미 원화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쉽게 살 수 있는데 뭐가 달라지겠냐고 하시지만 여기엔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원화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쉽게 바꾸는 건 실명이 인증된 중앙화된 거래소 안에서만 가능하고 거래소 밖으로 보내는 단계까지는 실명 기록이 모두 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최초에 거래소 밖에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직접 사려고 하면 어떨까요? 제가 직접 경험해 보니 거래 상대방을 찾기가 어렵고 만나더라도 불법 브로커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런 불편함과 위험이 달러 코인을 이용한 규제 우회가 대중화되는 것을 막아주는 일종의 진입장벽 역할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도입되면 두 가지 측면에서 이 장벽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첫째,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퍼블릭 블록체인에서 발행한다는 건 원화의 국경 간 거래와 해외 예금을 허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즉, 현행 외환 규제에서 엄격히 규제하는 원화의 해외 반출이 가능해지는 것으로 사실상 원화 자유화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음으로 개인 지갑을 통한 직거래가 보편화될 가능성입니다. 향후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일상생활에서 지급수단으로 쓰게 되면 겉모습만 봐서는 어떤 게 정상이고 어떤 게 불법 거래인지 구분할 수 없게 되고 그만큼 규제의 빈틈도 커질 수 있습니다. 또한 달러 및 원화의 스테이블 코인 직거래도 지금과 달리 수월해질 것입니다.
고객 확인 제도, 자금 세탁 방지 규제, 레그테크와 같은 최신 기술을 잘 활용하면 불법 거래나 자본 유출을 충분히 통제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일견 타당해 보이는 주장입니다. 하지만 이는 우리나라 외환 규제의 원칙과 지정학적 현실을 간과한 측면이 있습니다. 가장 큰 오해 중 하나는 고객 확인과 자금 세탁 방지 규제로 우리 외환 규제를 대체할 수 있다는 생각인데요. 물론 케이와이씨 에이엠엘은 자금 세탁을 걸러내는 좋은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사후 확인이 원칙으로 일일이 증빙 서류까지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반면에 우리 외환 규제는 사전 확인 원칙으로 여러분이 해외로 돈을 보내려면 은행에 그 이유와 증빙 서류를 제출하고 확인받은 다음에야 비로소 가능합니다. 선진국처럼 외환 규제를 자유화하지 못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유사시는 물론 평상시에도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인 국부 유출 위험을 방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소위 레그테크라고 하는 기술적 통제도 마찬가지인데요. 설령 기술 혁신으로 실시간 조치가 가능해지더라도 그 한계는 분명합니다. 예컨대 누군가가 만일의 지정학적 사태에 대비해 실명으로 당당하게 재산을 해외로 보내려고 한다면 어떨까요? 에이엠엘과 레그테크만으로는 이를 막을 명분이 없습니다. 즉, 우리가 국경 간 자금 이동을 완전히 자유화할 수 있는 여건이 아니라면 현행 사전확인 원칙의 외환 규제를 대체하는 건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도입되면 환율 변동성이 더 커질까요? 가상자산 시장과 원달러 외환 시장은 별개 아닌가요?
네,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저희가 우려하는 지점도 별개였던 두 시장이 동조화되는 상황과 외환규제 자유화의 효과로 인한 변동성 확대 가능성입니다. 첫째는 변동성 전이 문제인데요. 지난 시월에서 보듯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하며 대규모 마진콜과 레버리지 청산이 일어나고 그 여파로 국내 거래소의 달러 스테이블코인 가격이 폭등해도 원달러 환율은 별다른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이는 규제가 방화벽 역할을 하는 데다 아직은 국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량이 원달러 거래량의 이 퍼센트 수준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원화 스테이블코인 거래가 활성화되는 경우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해외 거래소나 탈중앙화된 디파이 시장에서 담보로 쓰이고 알고리즘으로 거래될 가능성이 큰데, 이러한 상황에서 국내 달러 스테이블코인 가격이 폭등하면 매도 쏠림 등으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가치가 급락하는 depegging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depegging이 원화 가치나 원화 국채에 대한 불안으로 번지면서 원달러 환율까지 흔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나라의 특수한 상황인 지정학적 리스크와 동시다발적 원화 투매 가능성입니다. 지금은 개인이 원화를 달러로 바꿔 해외로 보내려면 번거로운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즉, 사전확인 원칙인 외환 규제의 불편함이 위기 시 자금 유출의 규모와 속도를 조절하는 브레이크 역할을 해주는 것이죠. 하지만 국민 대다수의 핸드폰에 스테이블 코인 지갑이 깔려 있다면 어떨까요? 위기 발생 순간 전 국민이 동시에 버튼 하나로 원화코인을 팔고 달러코인을 사는 이른바 핑거 런이 촉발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소액이라도 전 국민이 동시에 클릭하면 원화코인의 가치는 순식간에 무너질 것입니다. 안 그래도 위기 때문에 환율이 급등할 텐데 여기에 핑거 런까지 가세하면 환율이 폭등하면서 외환시장은 물론 금융시장 전체가 즉시 마비될 수 있습니다. 설령 위기가 해프닝으로 끝나더라도 토네이도가 휩쓸고 지나간 자리처럼 돌이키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위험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도 평상시 자본 유출을 부추기고 환율 불안을 키울 수 있다는 것이 저희의 판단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주요국 중앙은행은 어떠한 권한과 책임을 가지고 있나요?
스테이블 코인은 단순한 가상자산이 아니죠. 화폐 대체제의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향이 블록체인 시장에 그치지 않고 통화정책, 금융안정, 자본이동 등 경제 전반에 미칩니다. 이에 따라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주요국들은 발행인가, 발행량, 준비자산 구성과 같이 통화정책에 영향을 미치는 사안에 대해서 중앙은행에 다양한 규제 권한 혹은 조절 수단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경우 좀 특이한 게 있는데 스테이블 코인을 촉진하기 위해 지니어스 액트를 통과시켰는데요.
주식시장에 상장된 비금융 대기업에 대해서는 스테이블코인 발행을 원칙적으로 금지한다는 겁니다. 대신 미 연준, 재무부, 그리고 연방예금보험공사 이렇게 역할이 다른 유관부처로 구성된 인증심사위원회에서 만장일치로 합의를, 합의를 하면 발행을 승인합니다. 이 취지는요, 비금융 상장 기업이 자체 보유한 플랫폼 내에서 네트워크 효과를 이용하여 독점적 시장 지위를 공고히 하거나 지급시장에서 불공정 경쟁을 할 위험 등을 방지하자는 것입니다. 원화 스테이블코인 발행 시에도요, 이러한 리스크를 포함하여 우리나라의 통화 및 금융 시스템 전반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큼 한은을 포함하여 관계부처 간 합의 기반의 승인 절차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도래하면 스테이블 코인이 핵심 결제 수단으로서 필요하다고 합니다. 사실인가요?
네, 사실 에이아이 자율경제 시대가 도래하면 에이아이가 인간을 대신하여 의사결정을 수행하면서 대규모의 정보를 교환하고 처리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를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이 결제수단으로 꼭 필요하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이를 에이전트 에이아이 자동 결제라고 부르는데요. 일정한 대금 지급 조건을 스테이블 코인의 스마트 계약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구현하고요. 이, 이것이 일정 조건을 만족시키게 되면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알아서 대금을 결제하도록 하는 거죠. 그런데 에이아이와 스테이블코인 프로그램에 오류나 운영 리스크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 책임의 소재, 거버넌스 논의는 부재한 상황입니다. 에이아이가 결제를 실행하다가 오류가 발생했을 때 누가 책임을 져야 할까요? 프로그래머, 혹은 에이아이 제조업체, 혹은 에이아이를 도입한 플랫폼, 아니면 에이아이를 너무 과신한 사용자일까요? 또한 국가 간 에이아이 결제에서 오류가 발생하면 그 책임은 국가 간에 어떻게 나누어야 할까요? 에이아이와 스테이블코인 상용화 시 이러한 책임 주체와 거버넌스에 대한 구체적인 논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에이아이가 수행하는 자동 결제가 스테이블 코인으로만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사실 이러한 조건부 자동 결제는요, 기존의 에스크로 서비스와 매우 유사합니다. 따라서 기존 지급 서비스에서도 오픈 에이피아이 등과의 연계를 통해서 충분히 구현이 가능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만 가능한 건 아니란 거죠. 에이아이 자율경제 시대에서 정말 중요한 건요, 지급수단이 스테이블 코인이냐 아니냐 보다는 문제가 발생했을 때 책임 소재를 어떻게 명확히 할지, 그리고 안정적인 운영을 위한 인프라를 어떻게 구축할지입니다.
한국은행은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반대하는 입장인가요? 그리고 비은행 기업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은 앞으로도 안 된다는 건가요?
네, 아닙니다. 한국은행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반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은행도 스테이블 코인이 가져올 혁신 가능성에 대해 충분히 공감하고 주목하고 있습니다. 다만 한국은행은 스테이블코인이 화폐의 대체제이기 때문에 스테이블코인의 발행 유통 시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리스크에 대비하기 위해서 은행 중심 컨소시엄부터 발행하자는 입장입니다. 물론 스테이블코인의 리스크가 확인되고 그 리스크 관리 체계가 잘 작동하는지 확인한 후에는 비은행 중심이 되는 스테이블코인 발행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비은행, 핀테크 등이 주체가 되지 않으면 혁신 동력이 떨어진다는 우려가 많으신데요. 높은 자본력을 바탕으로 규제 준수 인프라와 전문성을 갖춘 은행권, 스마트 계약 등 다양한 혁신 능력을 갖춘 비은행이 컨소시엄을 이루고 그 기여도에 따라서 이익을 정확히 배분한다면 혁신 동력이 떨어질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발행을 비은행이 주도해야만 혁신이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한국은행이 스테이블코인 백서에서 은행 중심의 스테이블코인 발행을 주장하였는데요. 해외 주요국을 보면 비은행 기업의 스테이블코인 발행 사례가 실제로 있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이웃나라 일본이 사실 제이피와이씨라는 비은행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했는데요. 그런데 이, 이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일본은 비은행 발행업자에게 자금 이동업자로서의 등록을 요구하고 이용자의 보유 한도도 백만 엔, 우리나라 돈으로 천만 원인데요. 이 한도를 매우 낮게 설정해서 엄격한 규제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한도가 낮기 때문에 사실상 기업 간의 결제 용도로는 쓰기 어렵게 해놨죠. 반면에 일본 정부는 일본의 삼 대 은행인 엠유에프지, 에스엠비씨, 미즈호의 연합 컨소시엄인 프로그래마를 통해서 스테이블코인 발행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최근 홍콩도 스테이블코인 규제 체계를 수립하고 발행 자격을 심사 중인데요. 최근 홍콩 통화청은 가장 중요한 인가 기준이 발행업자의 혁신 능력이 아니라 케이와이씨 에이엠엘, 규제 준수 능력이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타 국가들과는 규제 환경이 다르죠. 자본 외환 규제 체계를 유지하면서 스테이블코인을 도입하려는 사실상 최초의 국가입니다. 그래서 규제 준수 능력이 검증된 은행권을 중심으로 발행을 추진하여 안정성에 더욱 유의하자는 것입니다. 참고로 유럽은행 감독청이 이천이십오 년 팔월 핀테크의 자금 세탁 및 테러 자금 조달 방지 관련 규제 준수 현황 평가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이 보고서를 보면요, 유럽은행 감독청은 핀테크의 RegTech 솔루션이 상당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효과적인 모니터링을 안 하거나 전문 인력을 확보하지 않거나 등으로 실제 규제 준수 업무에서는 많은 문제점이 있다고 평가하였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중요한 혁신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술 혁신만으로는 공공성을 지닌 화폐의 신뢰를 대체한 적은 없습니다.
최근 다양한 지급 서비스의 혁신이 있었지만 기존 법화 중심의 질서는 그대로 둔 채였습니다.
스테이블코인 역시 비트코인의 가치 한정 실패를 보완하기 위해 법정 통화와 기존 금융시장에 기대어 설계된 보완적 지급수단입니다. 기술 혁신만으로 화폐의 핵심 요소, 즉 신뢰를 대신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혁신과 안정성이 조화된 스테이블코인의 제도화가 이루어지길 기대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